오늘도 이곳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 그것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한 내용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 이방인인 이드로를 당신의 백성으로 받아들여 주셨음을 의미했었죠. 그런데 그렇게 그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었던 것은 모세라는 하나님의 역사의 증거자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역사의 증거자가 되어주라고 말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으로 넘어옵니다. 오늘의 본문은 서투른 행정가인 모세를 이드로가 돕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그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온 다음 날입니다. 백성들 간에 여러 문제가 있어서 많은 백성들이 모세를 찾아와 재판을 해달라 합니다. 그래서 그 산재한 재판들 때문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홀로 정신없이 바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이드로가 그 상황이 옳지 못하다며 만약 계속 그렇게 하다가는 너와 너의 백성들의 기력이 다 쇠하여질 것이다. 너 혼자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드로는 모세에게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제시하는데, 너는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으로 세워 그들에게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게 하고 그들이 해결하지 못한 중요한 문제는 네가 해결해라 라는 해결책을 제시하죠. 그리고 이드로는 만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시면 너도 백성들도 모두 평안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돌아갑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이드로의 조언대로 행하였다고 하며 오늘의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그럼 그 이야기가 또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 후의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여러 시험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교육을 받았었죠. 그것은 이제 새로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방법을 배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이제 속박에서부터 벗어나 자유의 몸이 된 이스라엘이 이제 그 자유의 세상에서 살아갈 방법을 배워야 하기 때문이기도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그들이 얻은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난번까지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교육하시면서 그들에게 이런저런 조언들을 해주셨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살펴보시면 그 어디에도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모세에게는 문제들이 쌓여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에 개입하지 않으시죠. 대신 오늘 이스라엘에게 찾아온 문제는 이드로가 해결합니다. 그럼 여러분, 그러한 내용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찾아오는 모든 문제에 일일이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들에게 찾아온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방법을 배워야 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속박받던 이스라엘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에는 책임이 수반되죠. 여러분, 지난번에 아말렉과 이스라엘이 전투를 벌였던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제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대적들에게 당하고만 있지 않고 적극적으로 대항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것은 이제 그들이 자신들에게 찾아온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그들 스스로 그 문제에 뛰어들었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반석에서 물을 찾게 하시는 사건도 마찬가지였죠. 그들은 그들 스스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유를 얻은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제는 너희가 그 자유한 삶의 주인이 되어서 너희에게 찾아온 문제들을 너희 스스로 해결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에는 이 자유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이 세상을 저희의 의지대로 살아가게 하셨죠. 그런데 우리 중에는 스스로 그 자유를 포기하려는 신앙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이 현실에서 여러 문제들이 생겼을 때 그 모든 문제들을 일일이 다 하나님께 의지하려는 경향을 보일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 출애굽기에서 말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들에 다 그렇게 일일이 개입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 그 문제들을 해결하게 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신앙인들은 자신의 삶에 일어난 사소한 문제들까지 일일이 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분들이 있죠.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다시 종의 신분으로 되돌아가려는 시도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스스로 포기하려는 시도죠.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온 여러 문제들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것인지를 묻는 일은 좋은 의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서는 자신은 그 상황을 방관하려는 자세는 기독교적 신앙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술사들에게 자신들의 미래를 맡기려는 것과 똑같은 행위죠. 여러분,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진 것은 그 자유의 책임도 함께 주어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내 삶에 책임을 질 수 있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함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오는 문제들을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이야기에서는 그 문제를 이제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결을 합니까? 오늘 이스라엘과 모세에게는 여러 재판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루 종일 그 재판들에만 몰두하고 에너지를 쏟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죠. 그러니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이드로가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제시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들이 합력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또 강조되는 교리가 바로 그런 공동체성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은 머리요 우리는 당신의 각 지체들이라고 하시며 우리를 한 공동체로 부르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그 공동체성을 강조하는 것은 우리에게 찾아온 여러 문제들을 우리가 서로 힘을 합하여 해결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웃의 고통을 내 가족의 고통으로 받아들이고 그 고통을 함께 짊어져 주라고 하셨죠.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 모두는 주 안에서 한 가족, 하나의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은 그 공동체원 전체가 함께 풀어나가야 하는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자유의 세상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여러 문제들을 이제는 우리가 힘을 합하여 함께 이겨내야 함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또 살펴볼 내용은 이드로가 제시한 문제 해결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문제의 핵심은 여러 산재한 문제들 때문에 모세와 이스라엘이 모두 에너지가 고갈되어 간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은 왜 그런 문제를 겪고 있습니까?
그것은 이제 막 자유의 몸이 된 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행정 시스템이 갖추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드로는 그 행정 시스템을 만들어줍니다. 이드로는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들을 세워서 일을 분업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죠. 여러분, 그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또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17절을 보시겠습니까? 17절. 거기를 보시면 이드로가 모세가 일 처리하는 모습을 보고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라고 하죠. 그런데 거기서 옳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토브라는 단어는 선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옳지 못하다라고 하는 말은 선하지 못하다라는 의미로도 번역될 수 있죠. 그럼 무엇이 선하지 못한 것입니까? 모세가 일 처리하는 방식이 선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질서 있고 체계화된 시스템을 갖추지 못한 채 무질서하게 일 처리하는 방식이 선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전에 창세기 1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질서는 하나님의 창조 작품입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는 그 창조 질서에 반하는 무질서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드로는 그런 무질서의 모습을 보이는 모세에게 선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질서 있는 체계를 갖추는 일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속합니다. 오늘 본문에서처럼 모든 사람들이 수고롭지 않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가 체계적이고 질서 있는 사회 시스템을 만드는 일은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 사역의 일부죠. 그것은 소수의 사람들만이 호의호식하는 불평등하고 무질서한 지난 애굽의 사회 시스템과는 반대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질서 있고 체계적인 사회 시스템을 구축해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해야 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신앙인들이라고 하더라도 현실적인 모든 일들을 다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님을 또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먼저 선택받은 백성들이죠. 그 중에서도 모세는 하나님의 최고의 일꾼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가 보여준 모습이 어떻습니까? 그에게 닥친 현실적인 문제 앞에 오늘 그는 형편없는 행정력을 보여주죠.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 선택받은 일꾼이라고 하더라도 현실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능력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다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아까 신앙 공동체에게 찾아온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고 했습니까? 합력이 필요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오늘 모세는 이드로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것은 한 공동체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능력을 갖춘 이들의 도움이 필요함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이제껏 이드로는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 밖에서 활동하던 사람이죠. 지난주에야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는 뛰어난 행정 능력으로 이스라엘의 문제를 해결하죠. 무슨 뜻입니까? 신앙 공동체에 일어난 문제에 현세적인 지혜가 도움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러한 내용을 통하여 우리는 또 우리가 우리의 신앙 공동체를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그런 현세적인 도움도 받을 줄 알아야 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또 다른 것은 한 공동체를 그렇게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능력을 가진 여러 조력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서로의 일을 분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모세의 원래 직무가 무엇입니까? 16절과 20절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모세의 원래의 직무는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백성들에게 가르쳐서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는 다른 행정적인 일들에 치여서 그 원래의 직무를 수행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지금 모세가 감당하고 있는 그 많은 일들을 여러 조력자들과 분배할 것을 말합니다. 그래야 모세가 자신의 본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행정체계도 보면 대통령과 국무총리 산하에 수많은 행정부서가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각 재능에 따라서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나누어서 일을 능률적으로 하기 위해서죠. 그렇게 각 부서에서 여러 전문적인 일들을 잘 정리해주면 그 최고 책임자가 더 능률적으로 큰 일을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 역시 그렇게 운영해 나가야 함을 오늘의 본문은 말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어느 한쪽으로 모든 일이 쏠려 있거나 신앙이 좋다고 비전문가들을 전문적인 일에 맡겨 자리에 앉혀놓으면 그 공동체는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없겠죠. 오늘 이드로가 말한 대로 그 공동체는 어느 순간 기력이 쇠하여져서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그 일들을 나누어서 맡을 그 조력자들은 어떠한 조건을 갖추어야 할까요? 여러분 21절을 보시면 이드로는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뽑으라고 하죠. 그런데 그 능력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인고 하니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이드로가 말하는 능력 있는 조력자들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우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두려워해야 할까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심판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것을 좋아하시고 불의한 이익을 취하는 것을 싫어하시는 심판자이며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조력자들은 공공의 일을 맡으면서 사익을 취하지 않고 진실하게 일을 해나갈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의 한국교회의 모습을 보면 그와는 반대되는 모습이 많이 보이죠. 노회장이나 총회장, 그리고 그 의원들을 뽑는 모습을 보면 자신들의 이득과 관련된 인물들을 뽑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출마하시는 분들도 어떠한 이익과 그 유익을 위해서 목적을 가지고 출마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노회와 총회만 그런 것이 아니죠. 개교회 내에서도 직분자들을 피택할 때나 담임 목사를 세울 때나 그들의 진실함이나 성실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득과 관련된 인물을 뽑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세상 정치를 욕하고 비난하죠. 우리 자신들의 모습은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깊이 반성해야 할 부분들입니다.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는 우리부터 진실함과 성실함을 기본으로 각 교회들을 운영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 자신부터 내가 진실하고 불의한 이익을 취하지는 않는지 그런 것들을 내 자신부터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22절 중반절을 보시면 이드로는 큰 일은 모두 네가 가져가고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하게 하라 라고 하면서 모세의 권위와 책임에 대해서 말하죠.
여러분, 여기서 모세가 가장 큰 재판대를 만든다는 것은 모세에게 가장 큰 권위가 주어졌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모세에게 그런 가장 큰 권위가 주어졌다는 것은 또 그에게 가장 큰 책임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권위와 책임은 모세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죠. 모세처럼은 아니지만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들에게도 그들 나름대로의 책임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처럼 한 신앙 공동체를 이끄는 모든 직분자들에게는 제각기 권위가 주어졌음에도 반해 책임도 함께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 모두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에 책임감을 가지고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그 권위만을 바라고 그 이름만을 바라고 그에 따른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그 공동체는 어느 순간 와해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느 하나가 자신의 책임을 버린다면 그로 인해 다른 이들의 기력이 곧 쇠하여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책임을 가진 이가 그 책임을 저버린 공동체는 언젠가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내게 주어진 권위에 따라 책임을 질 줄 알아야 함을 우리는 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을 보시면 이드로는 모세에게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너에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의 자리로 평안히 갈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여기서 이드로는 하나님의 허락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드로는 무질서한 재판 체계를 보인 모세에게 해결 방법을 제시했죠. 그런데 지금 이드로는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허락하시면 너희가 모두 평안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드로가 제시한 그 해결 방법에 대하여 허락을 하셨다 만다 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하십니까? 전혀 하지 않으시죠. 아무런 대답도 없으십니다. 그런데 그 뒤에 모세가 이드로가 시키는 대로 행하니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26절과 27절을 보시면 모두 그대로 행하고 이드로는 자기의 자리로 돌아갔다고 하죠. 따로 하나님께서 이드로가 제시한 방법을 허락하셨다 마셨다 하는 언급이 없음에도 별 큰 문제가 없이 일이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막지 않으셨다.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허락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내용을 통하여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의 머리를 맞대고 해결 방법을 찾아내고 그 방법대로 진행을 하는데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었다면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으로 생각할 수 있음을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해낸 그 방법을 허락하셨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에 개입을 하신 것입니까? 개입을 하지 않으신 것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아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에게 당면한 문제에 일일이 개입하지 않으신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이 스스로 생각해내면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다 마셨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문제에 개입하신 것입니까? 안 하신 것입니까? 문제가 어렵다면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 하나님께서 오늘 이드로가 제시하는 그 방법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으셨겠죠, 그 일을. 여러분, 그럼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문제에 개입하신 것입니까? 안 하신 것입니까? 개입하신 것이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에게 찾아오는 여러 현실적인 문제들에 개입을 하신다는 것입니까? 안 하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에 개입을 하지 않으시면서도 개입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엉뚱한 소리 같지만 사실 이 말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직접적인 개입을 하지 않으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에 함께 하시며 영향을 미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유의지를 주셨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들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자유의지를 묵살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당신의 창조 질서를 당신께서 스스로 무너뜨리시는 일이 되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에 대하여 그저 방관만 하신다는 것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죠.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의지는 하나님의 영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때 그 생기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영, 성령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영을 불어넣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그 영을 가진 우리는 우리에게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의 자유의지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겠습니까? 자신이 하나님의 영을 가졌다고 고백한 이들은, 믿는 이들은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자유의지를 사용하겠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일에 개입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당신의 영을 통하여 우리의 자유의지에 영향을 미치는 방법으로 우리의 일에 개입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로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에 개입하지 않으시면서도 개입을 하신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만약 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음을 믿는 자들이라면 그런 나는 이제 나에게 닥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중심에 두고 그 문제들을 풀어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유의지가 당신의 선한 뜻을 따를 것임을 믿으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죠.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의 삶의 선한 주인들이 될 것임을 믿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어떠한 문제를 안고 계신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나의 영을 지배하고 계심을 확신하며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만약 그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어떠한 장애물이 생긴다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장애물 또한 넘어갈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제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다 해결해 주시길 기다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시며 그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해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을 압니다. 그러니 저희가 당신의 뜻 아래서 저희에게 주어진 문제들을 스스로 자립해서 해결해 나갈 수 있게 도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